ជំរាបសួ រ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캄보디아어 한마디.
រៀនភាសាខ្មែរមួយម៉ាត់មួយម៉ាត់
네, 오늘 몇 과지요?
មេរៀនទីប្រាំបី
네, 팔 과네요.
ណែ
오늘은 미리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슬라이드를 미리 봤는데 어렵게 만들었어요.
ណែ
약간. 네, 쉬었다 어렵다 해야지 조금 보는 재미도 있을 거 아니에요.
ណែ
네. 자, 오늘 배운 단어는 썽, 썽, 쌍성.
សង សង់សាងសង់ ណែ
네. 공통적으로 썽이 들어가네요. 네. 썽. 근데 하나는 길어요.
ណែ សង សង់ ណែ
뭐라고요? 짧아요? 네. 여기 글자를 보시면은 번떡. 예전에 글씨 시간에 배웠던 이 번떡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는 겁니다.
ណែ
발음만 달라지는 게 아니죠. 뜻도 달라져요.
ទឺតោថាឡាណែ
위에 거가 뭐예요? 썽.
សងនឹងខាប់តា
네, 이게 돈 같은 거 갚을 때 썽.
អឺ ណែ សង សង់ ណែ ចិត្តតា
두 번째 썽. 뭐예요? 짓다. 집을 짓다 할 때.
ណែ
다음 쌍성.
សាង សង់
딱 보시면은 요 썽이, 아이고, 요 썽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laughs> ណែ
그러니까 이것도 짓다예요. 네, 건축하다, 짓다 같은 말이에요.
건축하다 짓다 ណែ
썽. 그러면은 이러한 단어들로 어떠한 문장들이 쓰여졌는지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
ខ្ញុំធានាសងលុយវិញ បើទូរស័ព្ទនេះប្រើមិនល្អ
네. 되게 좋은 단어가 있네요. 티에니어. 티에니어라고 하는 말. 알아두시면은 생활하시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ណែ
먼저 티에니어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공부해 보고 시작할게요. 티에니어, 티에니어 이렇게 쓰지요.
ធា នា
네. 티에니어라는 말은 한국말로 보장하다, 보증하다 이런 말이에요.
보증하다 보장하다 음.
네. 티에니어. 근데 이런 말을 생활하면서 언제 많이 쓰냐 라고 하면은요, 특히 전자제품, 네.
전자제품 네.
전자제품 살 때
음.
뭐라고 물어보나요? 살 때 꼭 저 이거 물어봐요. 아, 왜 캄보디아 말을 쓰고 있네.
ធានា ប៉ុ ន្មាន ឆ្នាំ
<laughs> 티에니어 본만치남 이렇게 물어봐요. 꼭. 티에니어 본만치남.
ប៉ុន្មាន ឆ្នាំ
몇 년 보증해 줍니까? 이 말은 곧 한국말로 에이에스지요.
음.
애프터 서비스. 거꾸로 캄보디아, 아, 거꾸로 까니까 선생님한테 알려줘야겠네. 이 말을 알고 있나? 에이에스 알아요?
그래서 어, 들은 적이 있는데.
애프터 서비스?
네.
네.
그 예, 저.
에이에스. 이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국인만 쓰는 콩글리시예요.
음.
외국 사람들도 다 그냥 뭐 warranty 뭐 이런 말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애프터 서비스. 심지어는 간판에도 다 에이에스 센터라고 써져 있어요.
음.
에이에스 센터가 뭐 하는 데지? 애프터 서비스? 무슨 서비스를 해준다는 거지? 아, 애프터. 물건 사고,
After service 네, 물건 사고 문제를 생기면 에스에이에스 센터에 가면 돼요.
네, 음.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네.
근데 캄보디아에서는 그 에이에스를 티엔이에요.
라, 음.
보증해준다라는 말로 표현을 하지요. 보통 전화기 같은 거 사면은 티엔이에요 뻔만치남? 모이치남?
네,មួយឆ្នាំមួយឆ្នាំ 일 년.
모이치남. 그렇지요. 보통 티엔이에요 모이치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មួយ ឆ្នាំ
티엔이에요. 중요한 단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그거랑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나? 다시 읽어주세요.
ខ្ញុំធានាសងលុយវិញបើ សង
썽. 네, 여기 그냥 표기는 단순하게 썽이라고 썼지만요. 긴 발음이에요.
សង
썽. 아까 전에 썽을 갚다라고 했지요.
네.
썽 웬. 돈을 도, 도로 갚아준다. 이 웬이 백이에요. 영어에서 백. 그러니까 그냥 썽 웬을 숙어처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돌려주다. 돈을 갚아주다.
네, សង លុយវិញ
이런 얘기예요. 어, 그념 티에니어 썽 로이 웬. 제가 돈을 갚아줄 것을 보증하겠습니다. 이 얘기입니다. 바으라는 말을 썼네요. 바으가 뭐지요? 만약
네, 만약에ទូរស័ព្ទនេះ
이 전화기가 프라먼러, ប្រើ는 사용하다, 먼러.
ប្រើមិនល្អ ប្រើ 사용하다 좋지 않다.
네, 그러니까 사용하기 좋지 않으면 아마 중고 전화기 같은 거를 팔 때 이런 말을 할 것 같아요. 더더욱이 자, 볼까요? 여기 그림에 약간 우리가 가리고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여자애도
음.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갖고 놀고 있고 이 아줌마도 과일을 팔면서
네. 팔면서 스마트폰을 사용해요.
네, 스마트폰.
<laughs>
정말로 한국도 그렇지만 요즘은 캄보디아 스마트폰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네. <laughs> 네.
많이 쓰지요. 많이 보지요.
네, 막 그만큼 많이 사고 많이 팔고.
음.
근데 아직도 비싼 삼성, 아이폰 이런 전화기들은 막 오백 불 넘잖아요.
네.
비싸죠?
네.
근데 다행히 요즘에 중국산 화웨이, 뭐 오뽀 이러한 전화기들은 이백 불대더라고요.
음, 오포, 오포.
근데 이것도 비싸해요. 그렇기 때문에 백 불 남짓한 저쭈라고 하나요?
음,មួយទឹក second hand.
네, second hand를 저쭈라고 하기도 하고 뭐라고 쓰지요?
មួយទឹក
뭐 이렇게 쓰나요?
ទឹក ណែ មួយទឹក
떡 진짜 이렇게 쓰나요? 네, 그래서 저, 저쭈, 모이떡 이게 중고라고 하는 말입니다. 뚜루쌉 저쭈, 뚜루쌉 모이떡 많이 써요. 그런데 이게 어떠한 고장이 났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걱정 마. 티에니어 웬 돈으로 돌려줄게.
សងលុយ វិញ ណែបើទូរស័ព្ទនេះប្រើមិនល្អ
전화기가 사용하기 어렵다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티에니어 하나 배워봤어요. 썽도 배워봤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오늘 메일인 오늘 단어 좀 어렵다고 했습니다. 네, 집중해서 잘 보세요. 천천히 읽어주세요.
គេមិនសូវចូលចិត្តផ្ទះដែលសង់បែរមុខទៅទិសខាងលិច
네, 새로운 단어가 많으니까 어렵다고 한 거예요.
ណែ
우선 오늘 배운 썽.
សង់ណែ
썽은 바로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짓다.
ចិ តា
여기 아저씨 페인트 칠하고 있지요. 짓다. 네. 자, 번역해 볼까요?
គេ មិនសូវ ចូលចិត្ត 별로 ណែ
គេមិន សូវ ចូលចិត្ត មិនសូវ는 별로 뭐뭐하지 않다. 별로 뭐한대요?
ផ្ទះចូលចិត្ត ផ្ទះ
네, 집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근데 여기 ដែល로 그 관계대명사로 수식을 했습니다.
ណែ 어떤
어떤 집?
네.
សង់ 짓다. បែរ 완전 새 단어예요. បែរ라고 하는 말은 어, 뭔가를 보고 있다, 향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បែរមុខ
만약에 까니까 선생님이 저쪽을 보고 있는데 សូមបែរមើល មុខ ខ្ញុំ 맞나요?
ណែ អ ឺ ចា ណែ
그렇게 말하나요? បែរ បែរមើលមុខកាមេរ៉ា 이렇게 지금 방금 제가 한 말처럼 បែរ 고개를 돌리다, 어디를 향하다.
ណែ ណែ
បែរមុខ 향하다, 얼굴을 향하다, ទៅ 어느 쪽으로,
ទៅ ណែ
ទិស
ទិសខាងលិច ណែជុក ជុក
쪽이에요. ទិស가 쪽이에요. ខាង이랑 같은 말이에요.
ណែ
이거 사방위를 알아야겠네요. ខាងលិច은 어느 방향이지요?
សជុកណែ
서쪽이에요. 그래서 그걸 먼저 배워야겠습니다. 캄보디아 말로 동서남북을 좀 알려드리면은요.
ណែ
남쪽 이런 거 잘 아실 것 같아요. 남한이니까. 꼬레, 강뜨봉.
음. 네,កូរ៉េខាងត្បូងត្បូង
북쪽은
ខាងលិចជើង ជើងអះជើង
쯔, 쯔. 북쪽은 강, 쯔.
ជើង
서쪽은 지금 방금 나왔지요. 강,
លិច ណែ
렉 이렇게 쓰고요. 동쪽은 강, 까읒.
ខាងកើត
네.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게요. 뭐라고요?
កើតលិចត្បូងជើង
네, 여기다가 함께 쓸 수 있는 말은 아까 배웠던 그 뜨
ទិស
또는 아, 이게 잘 안 써져요. 네, 양해 부탁합니다. 뜨 또는 캉 이런 말들과 같이 쓴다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ខាង
네. 그런데 한국도 그래요. 서향집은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음.
너무 덥기도 하고 또 뭐 오향, 아, 뭐라고 하죠? 풍수지리 이런 거에 별로 안 좋나?
음, 네.
캄보디아도 홍소이라고 해서 중국식 풍수지리를 따라가요.
홍소이.
네.
근데 제 집은 제 집은 <laughs>បែរមុខទៅខាងលិច
뭐라고요? 네? 제 집은 뜻캉렉?
<laughs> ណែ បែរមុខទៅទិសខាងលិច
서쪽, 서쪽 향이에요.
<laughs> ណែ
아, 그래서 어때요? 끄다 때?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어, 낮에는 일해서 <laughs> 네, 여기 계속 여기에 있어요.
아, 낮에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집에 없어요.
<laughs> 네. 자, 네, 서쪽 집을 안 좋아하는데 자기 집은 서쪽이래요.
<laughs> 네.
네, 재밌네요. 자, 읽어주세요.
គេមិនសូវចូលចិត្តផ្ទះដែលសង់បែរមុខទៅទិសខាងលិច
이 부분이 좀 어려우실 텐데 반복하시면서 읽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목, 이 말을 활용한 회화를 준비했어요.
ណែ
회화는 좀 간단하게 읽어주세요.
តើប្រាសាទអង្គរវត្តសាងសង់បែរមុខទៅទិសខាងណាបែរមុខទៅខាងលិច អឺ ណែ
어, 또 캉렛이네요. 똑같은 말이 나왔습니다. 말목 더 캉렉.
ទៅខាងលិច
서쪽을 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가요? 프라삿 엉코왓.
ប្រាសាទអង្គរវត្ត ណែ
우리 글자 시간에도 요거를 그대로 배워봤었습니다. 프라삿, 네, 사원.
អង្គរវត្ត
앙코르와트 사원은 쌍성, 건축되다.
ណែ
바에목, 어디를 향해서? 뜻항나, 어느 쪽을 향해서 건축됐나요?
ទិសខាងណា
서쪽을 향해 지어졌습니다. 이런 말이네요. 사진 자료도 있는데요. 네, 앙코르와트는 집이 아니라 사원이다 보니까 이렇게 반대로 지어지기도 했나 봅니다.
네.
네. 오늘 배운 내용 좀 어려웠어요. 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셔도 이것만은 기억해 주세요.
ណែ សងសង់សាងសង់
뭐라고요?
썽, 돈을 갚다.
네, 성
썽, 짓다.
짓다. 음, 상 성
건축하다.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뭐 잠깐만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은요. 썽. 그럼 로크로 건축회사는 그러면 쌍썽이라고 하겠네요. 사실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 썸넝이라고 말하거든요.
សំណង់
이걸 좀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썽이라고 하는 단어가 접중사가 들어가서 썽을 썸넝, 썽,
សំណង់
짓다를 썸넝, 지음, 네, 건축 이렇게 바꿨습니다.
명사.
그래서 건축회사라는 말까지 추가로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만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ក្រុមហ៊ុន សំណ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니까 선생님도 수고했어요.
네, ជំរាបលា។
주무립 리어.